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삼례농협 정기적금 팔 퍼센트 십이 개월 상품입니다. 이 상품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 화요일 출시해서 현재 판매 진행 중이고 한도 소진 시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정확한 상품명은 주머니 정기적금이고요. 가입처는 삼례농협, 가입 금액은 월 불입한도 한 계좌당 오십만 원입니다. 일 인당 세 개의 계좌까지 개설이 가능해서 일 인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월 불입이 가능합니다. 어, 금리는 기본 이율 팔 퍼센트 십이 개월 상품입니다. 가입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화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한도 소진 시까지입니다. 가입 방법은 비대면 온라인 가입만 가능하고요. 엔에이치, 엔에이치 스마트뱅킹 앱이나 콕뱅크 앱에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비대면 가입 방법은 입출금 콕통장이나 주머니 통장 개설하신 후에 어플에서 금융상품몰 삼례농협을 검색하신 다음 주머니 정기적금 금리 팔 퍼센트를 선택하신 다음 가입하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이십 일 계좌 개설 제한 적용이 됩니다. 이 점 주의하셔야 하고요. 삼례농협 정기적금 팔 퍼센트 이 상품은 비대면으로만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엔에이치 콕뱅크나 엔에이치 스마트뱅킹 앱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설치하신 후 가입하시면 됩니다. 삼례농협 연락처입니다. 삼례농협 전화번호 공육삼 이구일 이칠일일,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이 번호로 연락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